오늘은 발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기, 사람 이름입니다. 고구려 산산왕의 형이고 고국천왕의 동생이고 뭐 그러한 인물입니다. 고국천왕이 자식 없이 죽죠. 그래가지고 왕의 마누라 아내가 자기 왕비 노릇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남편 첫째니까 죽고 이제 둘째인 저 발기한테 가가지고 좀 밤에 찾아가서 야심한 밤에, 그러니까 발기가 버럭 화를 내면서 형수가 왜 우리 집 오냐고 막 버럭버럭 화를 내면서 쫓아냈어요. 또 어느 날 또 시녀들하고 이랬다. 막내 동생 연우 집에 갔어요. 막내 왕자 시동생 집에 가가지고 내가 이러한 사정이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결혼해가지고 권력을 다시 잡자, 연장하자 이래가지고 연우가 알아서 형수 말대로 따를게 이래가지고, 옛날엔 또 고대에는 형사취수제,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취할 수 있다, 가질 수 있다는 법이 있습니다. 원래 원시시대는 다 있었습니다. 황폐한 황무지에서 여자 혼자 왜 삽니까? 남자가 거들어가지고 미기 살려야죠. 다 이렇게 여자들은 힘이 약하다. 야생에서는 남자가 지켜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막내 시동생을 왕으로 삼아가지고 산상왕으로 임명하고 자기는 다시 왕비가 되죠. 그래 권력을 누리는데 이제 뭐야, 연우의 산산왕 연우의 친형이 내가 왕 계승 서열이 첫 번째인데 왜 연우한테 권력을 주냐, 왕자를 주냐 이래가지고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막 싸웁니다. 자기 동생하고 자기 형하고 이제 싸우다가 힘이 붙이니까 저 요동에 있는 요동 태수한테 투항을 해요. 요동 지역에 이제 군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왕한테, 요동 태수한테 투항을 해가지고 했고, 야, 병력을 빌려달라. 내 고구려를 쳐가지고 다시 내 왕자를 찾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공손씨한테 의탁을 해가지고 병력을 빌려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싸우죠. 총공격 해가지고 하는데 전쟁에서 졌다. 그래가지고 결국 자살하고 자기 동생하고 형수는 붙어먹고 권력을 그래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다. 동생하고 형하고 이제 동생하고 형수가 붙어 먹었으니까 이제 자기 첫째 형인 고국천왕이 부끄럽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내 무덤 주위에 큰 나무들을 세워가지고 아무도 내 무덤 볼 수 없도록 하거라 이래가지고 나무를 쭉 둘러쳤답니다. 그래가지고 고국천왕의 무덤 주위에는 큰 나무들이 가려져 있어가지고 밖을 볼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있고, 제가 이 얘기를 왜냐하면 역사책을 읽다가 우리 딸내미 역사책 동화책 많이 읽거든요. 그 삼국사기 나오는 이 이야기 쭉 보다가 보니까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산산왕과 그 왕비 이야기가. 그러면서 또 주인공 이름이 발기예요. 발기. 왜 이름 발기? 자식 발기되나? 이런 <laughs> 유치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laughs> 뭐 이름 발기라고 써놨네. 야, 희한하네. 이 다른 이름도 많은데 왜 발기라고 해놨나? 이래가지고 아주 흉측한 개상망측한 생각을 했어요. 왜 이름이 발기일까? 뭐 물건이 잘 안 서나? 이발기, 재발기, 배발기, 남발기, 북발기, 이발기, 재발기, 채발기. 아무튼 간에 이름이 상당히 야리꾸리하다. 그래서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발기, 저발기, 배발기, 북발기, 서발기, 동발기, 남발기, 북발기, 발기, 발기, 발기. 끝! 이상입니다.